오직 마루 한 길만 걸었다. 30년 장인 정신.
넘버원 프리미엄 마루 브랜드 구정마루.
다섯 집 중에 한 집은 구정마루 시판 1위 브랜드.
250여 가지 라인업도 눈여겨봐 주세요.
반갑습니다. 마루박사 안성균입니다. 자, 오늘 특별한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고요. 또 특별한 분 함께해서 오늘 이 신제품에 대한 설명 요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모인 이유가 뭐죠?
오늘 저희가 가을, 겨울 그리고 내년 봄까지 쭉 인기몰이를 할 구정 강마루의 신제품이죠. 프리미엄 텍스처가 새롭게 런칭을 했거든요.
오늘 발표하게 될, 그리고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될 이 제품을 하나하나 한번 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샘플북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북 앞에 이렇게 저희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지금 오늘 보시면 요것도 참 근사하네요, 느낌이.
네, 맞아요. 저희가 추구하는 이 샘플북은 뭔가 딱딱한 책자 개념을 뛰어넘어 조금 예술로 승화하고 첫 장부터 기분 좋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저희의 의도가 조금 담겨 있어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병풍 타입인가 봐요.
어우, 그러네요. 요 한 권에 저 많은 수량을 넣기 위해서 이런 병풍 타입을 좀 채택을 했습니다. 또, 예.
네, 박사님, 근데 색깔이 지금 보니까 대표 컬러가 두 가지예요. 진녹색과 연보라색.
그렇죠. 요게 진녹색은 로얄이라고 이름이 명명돼 있고요.
로얄, 네.
또 연보라 쪽에 보면 와이드라고 또 책정이 돼 있습니다.
와이드.
무슨 차이냐면요. 로얄은 우리 기존에 원래 알고 계셨던 프리미엄 텍스처의 4종과 거기다가 하나를 몰래 하나 더 추가를 시켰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 로얄 쪽에 붙어 있는 총 5가지 수종은요, 일단 사이즈로 좀 분류할 수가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115폭에 800 사이즈의 요 총 5가지를 진녹색, 요 부분에 로얄이라고 이름을 지어 붙였죠.
맞아요.
그리고 요 연보라색은요, 와이드라고 개념을 줬는데요. 115폭에 800보다 좀 더 넓고 긴 125에 1200 사이즈를 채택을 했습니다.
네, 많이들 찾으시는 그 광폭 강마루의 키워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와이드와 로얄을 구분시켜서 요 한 권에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보시면 구분이 되죠.
딱 구분이 좌우로.
요건 프리미엄 텍스처지만 요 안에는 사이즈가 두 개로 분리된다. 그래서 로얄과 와이드로 분리된다.
두 가지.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사이즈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다양한 평형대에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 버전 사이즈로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어요.
네. 일단 손잡이도 아주 탄력이 좋고 이게 파지하는데 되게 좀 편하게 좀 돼 있어요.
네, 약간 고무 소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확실히 좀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다. 그런 느낌.
네, 탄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동 시에도 손목에 무리가 좀 덜하다는 것도 좀 포인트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프리미엄 텍스처가 지금 최초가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기존 제품들도 있었고 옛날 걸 한번 펼쳐볼게요.
요런 게 있었죠.
이게 지금 또 상당히 낡았어요. 많이 보셨나 봐요.
예. 처음에 요거 기억하시는 분들은 제법 좀 있으실 거예요.
네, 너무 저희가 작년 가을 겨울에 출시했었는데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요.
예, 어떤 애니메이션을 같이 포함시키면서 또 여기 이제 구정마루의 어떤 그 아트 콜라보.
가방같이. 네, 여기 가빠오 작가님하고 콜라보했던 제품인데 지금 박스도 이 캐릭터가 같이, 네, 일러스트가 같이 들어가죠.
그렇죠. 예. 실제 마루 박스, 우리 저 시공할 때 보면 마루 박스에 요 일러스트가 같이 좀 들어가 있죠.
맞아요.
그 프리미엄 텍스처가 기존의 4개에서 11가지로 수종이 확 충분하게 좀 확대가 됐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선택하시기에 조금 더 넓어졌다.
네, 맞습니다. 11가지로. 네, 제품의 스펙트럼이 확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딱 4가지 컬러였는데 오크, 화이트 계열, 브라운, 블랙 이렇게 저희가 알짜 컬러만 물론 이제 제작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디테일한 오크 컬러, 조금 더 디테일한 아이보리, 화이트, 초콜릿 컬러까지 총 11가지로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이게 확실히 동조엠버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았었는데 색깔은 솔직히 좀 선택할 수 있는 그 폭이 너무 좁았는데 요번에 확실히 많이 늘어서 또 여러분들이 우리 집 타입에 맞게 또 컨셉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느 정도 약간 골라보는 재미가 있어야죠, 바로 또.
그러면요. 특히 요번에 저희가 언뜻 먼저 미리 봤는데 색상이 아주 섬세하게 촘촘하게 이렇게 좀 이루어진 것 같아요.
비슷한 오크 안에서도 이 고객님들이 고르시고자 하는 어떤 취향적인 부분이 상당히 다양해서 네, 저희가 그 부분 꽉 채워드리려고 <laughs> 이번에 아주 그냥 조금씩, 네, 촘촘하게 컬러를 좀 구분을 해봤어요.
예. 아주 명확하더라고요. 촘촘하게. 네, 그 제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라일락 화이트예요.
네, 라일락 화이트. 이름부터 벌써 화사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약간 살구빛이 돌면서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또 군데군데 이제 화이트기가 같이 섞이면서 좀 분위기 자체가 되게 화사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네.
기존의 미스티 로즈보다 조금 톤이 좀 더 밝아진 느낌?
맞아요. 톤이 조금 더 밝습니다.
예. 색상이 아주 미묘하게 차이가 있으니까 그 차이까지도 꼼꼼하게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미묘한 차이.
다음은 딥 라인 오크. 아마 많은 분들이 제일 좋아하지 않으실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이제 오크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가 또 한 번의 새로운 new 오크를 출시하게 됐어요. 최근에 출시된 그 스테디 오크보다 좀 진해진 느낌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색깔 자체가 가볍지 않고 분위기 자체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오크인 것 같아요.
선생님, 이게 스테디 오크랑은 사이즈가 동일하네요.
그렇죠. 스테디 오크 원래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고 계시잖아요. 그 사이즈도 125에 1200.
네.
요거도 마찬가지로 125에 1200 사이즈, 와이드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1200. 네, 광폭 강마루 사이즈입니다.
자, 원목마루입니다. 좀 비싼 건데요. 또 비싼 원목마루랑 비교해도 확실히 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죠.
네.
물론 원목마루라고 하는 건 진짜 실제 나무가 이게 올려져 있기 때문에 그 자연스러움은 이길 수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얼추 좀 비슷한 느낌까지 따라갈 수 있을 정도로.
네, 강마루가 정말 진화했다.
아, 정말?
진화했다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예.
자, 세 번째 제품 샌드 오크입니다. 네.
블론드 오크와 느낌이 흡사하지만 기존 블론드 오크가 조금 더 쨍한 노란기가 좀 돈다면 그거보다는 톤을 약간 좀 다운시켜서 좀 노란기가 빠졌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현대인들이 취향이 다양하다 보니까 그냥 오크라고 해도 한 종류에 만족하지 못하시죠.
맞아요.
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는 소비자분들이 수준이 상당히 높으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촘촘한 라인업으로 갖다가 지금 이번 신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번엔 네 번째.
모카브루라는 제품이에요. 기존의 구정마루에서는 잘 볼 수 없었던 그런 색감이거든요. 무늬 결은 그 오크입니다만 그래도 색감 자체가 약간 walnut의 느낌이 담겨 있거든요. 고풍스럽고 또 얌전하면서 좀 품격 있는 어떤 그런 색감을 좀 띠고 있는데,
네, 오크나 상상하시는 티크 색깔 이외의 제품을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조금 개성 넣은 제품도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약간 서재방, 팬트리 이런 데 쪽에는 이렇게 좀 무게를 잡아주는 색깔이 좀 좋지 않을까.
오케이, 맞아요. 네, 좀 집중을 요하고 편안함도 같이 요하는, 네, 공간.
차분한 그런 느낌엔 아마 이런 색깔 좀 좋으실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골든 브릭입니다.
골든 브릭. 우리 기존의 색깔과는 또 없는 라인업이 추가가 된 거죠.
맞아요. 네, 이름에서 제품의 특징이 그대로 이제 연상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라인에서는 가장 좀 진한 계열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약간 요 붉은기가 살짝 도는 데서 오는 그 티크에서 느낄 수 있는 고급스러움, 그런 것들도 좀 여기서 연상이 되네요.
네. 네.
톤은 많이 이렇게 죽이긴 하지만 거기에서 오는 그 차분함을 항상 지금 강조하는 그런 어두운 색깔을 출시를 하고 있죠.
네. 좀 브라운 정도에서 저희가 가장 어둡기를 가져가고 있어요.
네.
여섯 번째는 린넨 베이지입니다.
린넨 베이지. 모직에서 느껴지는 그런 결이 아무래도 좀 섬세하기 때문에 좀 결이 아주 잘 살아서 보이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저희가 좀 또 붙여봤는데요.
네. 이 제품 유독 워싱이 좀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이제 뭐 워싱이라고 하면 보통 이런 결에 이제 색깔을 입히는 걸 저희가 워싱이라 하거든요.
네, 살짝 살짝. 네, 네.
근데 이 결이 더욱 선명해지면서 나무의 그 질감을 좀 시각적으로 좀 더 분명하게 표현하는 그런 기법을 들어갔는데요. 좀 와일드하면서도 바닥이 포인트가 되어줄 것 같은데요. 공간은 편안하게 유지하고 바닥에 포인트를 주고 싶으실 때 아마 이런 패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결과적으로는 색감이 밝은 계열에 속하기 때문에 패턴이 이 나무 무늬결이 다소 좀 강한 느낌이 있어도 크게 부담이 없는, 네, 마루 바닥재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 신제품에는 목재에서 느낄 수 있는 과감한 부분들을 오히려 뺐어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적당한 요런 그 이담의 부분, 요런 부분들을 살리면서 또 강조를 하는 그런 개성 있는 제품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 제품은 소프트 웨이브입니다.
자, 일단 결 자체도 선명하게 좀 보일 뿐더러 화이트 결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좁은 평수, 뭐 20평대, 뭐 10평, 10평대에도 아마 저 부담 없이 좀 화사하고 넓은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질 그럴 색깔인 것 같아요. 브러쉬 골드라고 천연마루 계열이잖아요.
네.
거기에 있는 화이트 오크, 화이트 애쉬.
비슷해요.
비슷하죠? 이거 분명히 다시 말씀드리면 강마루입니다. 근데 이거 합판마루나 원목마루 같아요. 이게 괜히 저희가 과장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진짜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이번 텍스처들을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이유가 아마 높은 가성비, 그리고 어떤 그 찍힘이나 긁힘이 강한 강마루의 어떤 그 특성들, 그리고 손자국과 발자국도 남지 않는 그런 장점들까지 아주 매력이 많고 장점이 많은 제품 지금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리고 있네요. 오늘 요 7가지를 소개해드린 거에 대해서 요거 이번 제품 물건이다. 우리 여러분들 강마루 워낙 좋아하시는데 이제 앞으로 강마루 대세는 아마 이 텍스처로 넘어오지 않을까.
텍스처로 넘어오지 않을까. 박사님, 저희가 이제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지금 신제품 특장점 한번 좀 요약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럴까요? 이렇게 한 4가지 정도로 축약을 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지로.
첫 번째, 뭘까요?
첫 번째,
HPM이 구현하는 안정적인 광폭 사이즈라고 합니다.
광폭 사이즈.
예, 그 안정적이라는 말 중요한데요.
맞습니다.
왜냐면 사이즈는 타사건 저희건 더욱 크게 더욱 넓게 뭐 이렇게 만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게 하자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가, 그게 안정적인 사이즈인데요. 125에 1200 길이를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광폭 사이즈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HPM이라는 필름 소재 자체가 근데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면 안으로 말려요. 근데 안으로 말리는 걸 펼쳐서 합판에 붙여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가장 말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합판에 잘 부착되는 사이즈 125에 1200. 두 번째.
자, 두 번째 가볼게요. 동주 엠보 기술, 요 프리미엄 텍스처를 말하는 가장 중요한 기술인데요. 이 동주 엠보 기술을 통해서 엠보 결과 어떤 그 나무의 리얼한 그 느낌을 고스란히 구현을 했다. 그것이 바로 가장 큰 특징 될 것 같네요.
네, 나뭇결과 텍스처를 완전히 일치시킨 기술 동조 엠보가 이번 신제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차분하고 모던한, 이 제품들을 보니까요. 확실히 이제 구정마루가 구색을 맞추는 개념이 아니라 고객님들 또 소비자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갖다가 싹 준비를 한 게 느껴져요.
네. 네, 실제 현장에 바로 적용해도 무리가 없는, 그러니까 모험을 좀 덜 해도 되는 위험 부담이 적은 스타일로 저희가 7가지 제안을 드리는데, 저희는 옹이나 약간 조금 지저분할 수 있는 크랙 이런 컨셉은 이번에 없네요.
마루도 유행인가 봐요. 어떤 때는 굉장히 좀 거칠면서 되게 와일드한 그런 나무의 막 그 쪼개진 부분이라든가 거친 그 죽은 옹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는 걸 좋아하셨던 시기가 있었는데 최근엔 오히려 다시 좀 부드러운 결이 세지 않고 또 좀 편안한 그런 결들을 좀 또 선호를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한번 시공하시면은 이제 최소한 10년 정도 사시는 걸 계획하시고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10년 동안 질리지 않는 마루, 이런 마루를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마지막이에요.
자, 네 번째 에코플러스 테크놀로지를 더한 친환경 접착제 사용. 강마루라고 하는 건 합판과 HPL이라고 부르는 이 필름지가 같이 만나서 이렇게 부착시키는 형태인데, 여기에 부착시키는 본드가 과연 믿을 수 있는 건지 그런 부분들을 저희 구정마루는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고, 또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게 또 장점이 아닌가 싶네요.
그렇죠. 친환경, 네, 친환경 접착제. 네, 맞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저희가 믿음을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선택해 주세요.
슈퍼 이제로라고 해서 다 같은 슈퍼 이제로가 아니더라고요.
네.
이건 아주 기술적인 부분, 법적인 부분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깊이 다룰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laughs>
그냥 믿고 선택하셔도 여러분들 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프리미엄 텍스쳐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고 또 많이 설치가 될 그런 제품들 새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인스타그램에 또 많은 그 디자이너들과 호흡하고 계시고 또 시장의 상황을 누구보다 아주 면밀하게 관찰하고 계시는 이중현 차장님 만나서 신제품 같이 봤습니다.
네.
느낌 어떠셨어요?
네. 최근 트렌드를 보면은 화이트우드라는 키워드가 계속 이슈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편안한 느낌의 인테리어가 앞으로도 계속 사랑받고 각광받을 것 같은데 그런 컨셉의 가장 좋은 베이스가 될 너무 기대되는 7가지 마루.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소개드렸어요.
지금 인테리어와 그 가장 트렌드에 맞는 타입으로 개발이 된 신제품이라는 거 또 여러분들 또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신제품에 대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루는 역시 구정마루.
구정마루.